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시가총액 상위 이백 종목의 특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화시스템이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였고 그 외에 열한 종목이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가장 많이 하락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단독으로 가장 많이 매수했던 종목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였습니다. 반면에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천오백억가량 순매도하였습니다. 기관이 오늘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은 엘지화학이었습니다. 하지만 순매수 규모는 이백이십이억 원으로 외국인의 매수세에 비해 다소 아쉬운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오늘 가장 많이 순매도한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였으며 순매도 금액은 사백팔십오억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이외에도 삼성전자, 엘에스일렉트릭 등 전기전자 업종에서 순매도세를 보였는데 매수 규모와 마찬가지로 매도 규모 역시 외국인의 매도 규모에는 미치지 못하였습니다. 이번엔 체결강도 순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체결강도는 높으면 높을수록 순매수가 순매도를 압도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체결강도는 단독으로 보는 지표가 아니라 반드시 거래대금과 수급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체결강도와 거래대금 그리고 수급까지 삼박자가 조화를 이루는 종목은 엘지화학과 이마트, 그리고 포스코퓨처엠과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이 있겠습니다. 오늘 주로 외국인과 기관이 공격적으로 순매수한 업종은 화학업종과 유통업종, 그리고 건설업종 등에 집중되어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